저 선생님. 어, 오셨어?
안녕하세요. 저 채원이
승훈 오빠?
서, 서율이?
아는 사이예요?
오랜만이네.
어, 그러게. 오래, 오랜만이네.
아니, 둘이 무슨 사이?
학교 선생님 됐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잘 지냈어?
뭐야, 사람을 밀고 그래. 뭐지? 무슨 얘기하는 건데? 우리 담탱이는 왜 저 쭈꾸미를 보고 부끄러워하지? 에? 저 쭈꾸미는 얼굴이 왜 빨개지는 건데? 무슨 얘기하는 건데?
우리 이십 년 만인가?
어, 그러네. 우리가 헤어지고 이십 년 만이네.
헤어지고? 우리 담탱이랑 쭈꾸미랑 사귀었었다고?